잘 지내셨어요?
네, 잘 지냈어요.
<laughs> 어떻게 지내셨어요?
그동안 똑같았죠. 방송 나가고 손님이 좀 더 많아져서.
망우동 치면은 망우동 삼떡 나오는 거 아세요?
네. 망우동을 치면 삼떡이 나온다고요? 아니, 그거는 몰랐어요.
여기도 좀 보여주세요.
오.
사장님, 여기 오늘 좀 여기 냉장고에 물건이 많네요.
네네.
오늘 이거 다 어떻게 들고 오셨어요?
집에 시장에서 네, 제가 직접 손을 들고 오죠.
네. 한 번에 다 들고 오신 거예요?
한 번에는 다 못 들고 와서 네, 여러 번.
네. 그러시구나. 되게 순수하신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순수하세요?
네네. 네. 아니요, 저도 할 건 다 합니다.
뭘 하는 거죠?
<laughs> 네, 이럴 줄 알았어.
네, 순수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우유 사왔거든요.
네.
우유 좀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.
혈액형이 뭐예요?
아니, 저 A형이에요. 네.
아, 저랑 똑같네요.
그래요?
<laughs> 혹시 차는 언제 사실 거예요?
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차는 돈이 모여야지 사는데 아직 <laughs> 안 모여서
그럼 매일 저렇게 걸어서 시장 보실 건가요? 아직?
당분간은 뭐 돈 생길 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.
겨울에도요?
네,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어서 오세요.
다 단골이신가요?
네, 저 <laughs> 주문 도와드릴까요? 네.
나? 삼겹살 떡볶이 한 개랑 삼겹살 볶음밥.
네.
근데 왜 주문 받으면서 웃으세요?
네. 아, 너무 신경 쓰이니까.
왜 겨울인데 반팔을 입고 하시는 거예요? 추운데 여기?
네. 아, 긴팔 입으면은 제가 좀 답답해가지고 반팔.
혹시 몸이 좀 좋으셔서 일부러 반팔을 입으시는 건가요?
아니요, 그런 이유 전혀 없고요.
네.
특히 여기 붙어있으면 좀 답답하고 그래서.
그냥 추운 거 참고 하시는 거예요?
네네. 아니, 춥지 않아요.
그럼 소통 안 하시나요?
<laughs> 네?
소통 안 하시나요?
아, 진짜. 그렇죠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여자라면.
죄송한데요. 여기 유튜브 찍고 있었거든요.
네.
혹시
아니, 거울 한 번만 빌려줄 사람. <laughs> 야, 나 친추 어디 갔지? 아.
떡볶이 맛이 어땠어요?
너무 맛있었고 사장님도 친절하게 잘 맛있게 해주셔서 친구들이랑 맛있게 잘 먹고 온 것 같아요.
방금 드시고 간 학생이 선생님 잘생기셨다는데요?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저 이 영상 꼭 봐야겠네요. 1편은 안 봤는데 2편은 본 다음에 저 학생들 기억해뒀다가 다음에 꼭 오세요, 제가.
방금 오신 숙녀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.
네. 네. 어디 앉으셨을까요, 그분이?
여기 앉았던 것 같아요.
맛있게 다 안 남기고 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오시면은 네, 제가 고기 밑에 한 줄 더 넣어드릴게요.
다음에 오시면. 네, 그 장사는 언제까지 하세요?
저 내년 1월까지 하고 2월부터는 이제 폐업을 할 예정이에요.
혹시 무슨 일 때문에 폐업을 하시는 건가요?
개인적인 사유로 <laughs> 사정으로 네, 폐업하게 됐어요.
혹시 그 개인적인 사정이 어떤, 혹시 육체와 관련 있는 사정인가요?
육체가 뭐예요, 단어가? <laughs> 신체도 아니고. 이상한 거 생각나네 계속. 그냥 외진데 있으니까 좀 더 좋은 자리 찾아서 나가보려고 준비 중이에요.
혹시 여기서 나가려는 곳이 거리가 뭔가요?
네. 아직은 확실히 자리 잡은 데는 없는데 우선은 이 근방으로는 알아보고 있어요. 그래서 아무튼 중랑구 근처에서 할 계획이에요.
혹시 그 중랑구 근처 아니면은 제가 해도 되나요?
네. 마음대로 하세요. <laughs>
그 앞으로 꿈이 어떤 거예요?
잠시 정리할 시간만 <laughs> 주시면 돼요.
저희 저번에 영상 찍었잖아요. 그 영상을 왜 안 보신 거예요?
네네.
구독을 안 해주신 거예요?
아니, 일단 죄송하고요. 네. <laughs> 구독 안 한 거는 일단 영상을 안 봐서, 만약 영상을 봤으면 구독했을 거예요. 영상을 못 본 이유는 너무 오그라들고 민망해서 제가 나온 영상 같은 거 잘 못 봐요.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나중에 좀 마음이 좀 추스려지고 괜찮아지면 그때 봐도 될까요?
이 편도 안 보실 건가요?
이 편 그 친구 때문에 봐야 되는데.
혹시 개인적인 질문인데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 누구 있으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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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밖에 없어요. 광둥어 알려주시는 분. 네, 이게 언어 배워보려고.
중국어로 자기소개 한 번만.
아, 중국어 아니라 광둥어여서.
아, 그걸로 한번.
네. 네이호우, 와이 깐맹존.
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설마 우리 저희 욕한 건가요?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김명준입니다. 라는.
이름도 잘생기셨네요. 저희 오는 거 이렇게 피곤하진 않으시죠?
네. 네. 좋아요.